자, 다시. y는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함수를 나타내는 건 아니지? 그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꼴로 나와서 a가 영이 아니면 우리가 그걸 이차 함수라고 한다. 그럼 다음 중 이차 함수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 일 번은 맞았어요. 안 되지. 이거, 이거는 이제 유리식에서 배울 건데 이제 분수식이라고 해서 x가 분모에 들어가면은 다항식이 아니지, 그지? 다항함수가 안 되고. 이 번은 맞지. x제곱항이 있으니까. 삼 번도 전개했을 때 x제곱항이 생기니까 맞고. 사 번은 전개했을 때 x제곱항이 사라지겠지. 그래서 아니고. 자, 다음 주어진 문장에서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을 때 이차 함수인 것을 모두 구하시오. 그럼 이제 이거는 식을 써가지고 하라는 얘기지, 그지? 원의 둘레는 어떻게 구하지? 이 파이 r, 이 파이 r인데 r이 그래서 x지. 그러면 y는 이 파이 x. 이건 숫자인데 x는 일 차 식이니까, 일 차 항이니까 일 차 함수지. 틀렸고. 이 번은 한 모서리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겉넓이 y. 겉넓이는 그치? 한 모서리 길이가 x니까 여섯 개가 이렇게 생겼겠지. 그래서 하나의 길이가 x제곱이 여섯 개니까 육 엑스제곱이겠지. 더해서. 따라서 겉넓이는 이차 함수가 맞고. 그 다음에 시속 엑스 킬로미터로 세 시간 동안 달린 거리 y 킬로미터. 거리는 어떻게 구해? 그래. 그래서 속력이 x고 시간이 삼이니까 y는 삼 엑스가 되겠지. 따라서 일 차 함수고. 대각선의 개수 어떻게 구했었어? 기억나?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게 기하에서 배울 거야. 근데 설명을 해주면 예를 들어서 삼각형일 때는 대각선이 없지. 사각형부터 생기지. 그렇다는 얘기는 한 꼭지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삼각형일 때 빵개가 나오려면 엔 마이너스 삼 개라고 할 수 있지. 이거 기억해야 돼. 한 꼭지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엔 마이너스 삼 개다. 근데 꼭지점이 몇 개야? 여기선 네 개고 보통은 n각형이니까 n개지. 근데 여기서 근 거나 여기서 그은 게 똑같아, 달라? 대각선이. 똑같아서 나누기 해주는 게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엔 마이너스 삼 개고 그거를 n개 곱해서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x로 생각하면 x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이로 나눈 게 y니까 이차함수가 맞겠지, 이건. 전개했을 때. 이해되죠?
에프엑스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대하여 에프일 마이너스, 아니, 에프일 플러스 에프 마이너스 일 같고, 좀 뭐 일 넣어서 계산하고 이, 마이너스 이 넣어서 계산해서 더해주면 되겠지? 여기 앞에부터 잘 되면 이런 건 쉬우니까 할 수 있고. 이차함수의 뜻과 그래프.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이차함수인데 어떻게 그려져? 그러니까 이런 거 개형이 나왔을 때 함수는 항상 우리가 앞으로 이제 무리함수, 유리함수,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다 배우겠지만 삼각함수까지 개형은 외우긴 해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선생님이 아마 다른 파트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직접 순서쌍을 해서 그려보는 게 제일 확실해. 그래서 머릿속으로 기억하는 게. 그럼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의 그래프면 예를 들어서 x, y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순서쌍 만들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영일 때는 얼마야? 그치? 일일 때는 일이고, 이일 때 사고, 삼일 때 구고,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고, 마이너스 이일 때 사고, 마이너스 삼일 때 구겠지. 그래서 영 콤마 영 지나고, 일일 때 일 지나고, 이일 때 사로 지나고, 삼일 때 더 위로 올라가구나. 이, 이 정도 알 수 있잖아, 우리가. 그지? 이렇게. 그럼 반대편도 똑같이 네가 해보면 이렇게 되니까, 아, 이차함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그려지겠구나를 이렇게 해놓으면 잘 안 까먹는다 이거예요. 이거, 이거 간단한 거라 이차함수는 당연히 알아요. 하지만 다른 것도 다 이렇게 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고 나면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지. 그리고 아래로 볼록하다. 그거를 나중에 자, 당연히 자동, 자연스럽게 외우겠지만, 어? 의식의 흐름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y축 대칭이다. 맞지? y축 대칭이고, y축 대칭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y축을 접었을 때 양축이 똑같다 이 소리야. 이해돼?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어떻게 돼? x값 증가하면 y값 점점점 밑으로 내려오니까 감소하고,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 거지. 그러니까 한 그래프 내에서 증가할 때 감소할 때가 바뀌지. 그 이차함수의 특징이 그거야. 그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되는 거야. 우리 지금까지 배운 일차 함수는 어떻게 됐어? 무조건 증가하거나 무조건 감소했었지. 그런 함수를 우리가 앞으로 배울 때 기함수라고 하고, 홀수함수들을 배운 적 있지, 그지? 이런 y축 대칭 함수를 우함수라고 하는데, 기함수들은 어떻게 보면 단조 증가, 단조 감소, 즉 증가하거나 감소하기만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이 우함수들은 어느 포인트에서 바뀌기 때문에 그거 갖고 문제를 많이 내는 거야. 이해되죠?
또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당연히 저렇게 똑같이 해서 그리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나머지 내용들은 달달달 외우지 않더라도 당연히 원점 지날 것이고요. 영 넣으면 영 나오니까. 그 다음에 y축 대칭이고, 이거는 위아래만 바뀌었지 좌우가 안 바뀌었으니까 y축 대칭 그대로 갈 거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값 증가하고 y값 증가하고 있지. 이건 반대로 상황이. 그리고 y값 증가하면 y값은, 아니 x값 증가하고 y값 감소하는 형태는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항상 이 말을 그냥 외우는 건 의미가 있겠어 없겠어? 없어. 그래프를 항상 그려놓으면 당연한 거야. 그지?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일반적으로 이차함수 그래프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나타내고, 이와 같은 곡선을 우리가 포물선이라고 한다. 포물선. 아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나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이런 것들을 다 통칭해서 포물선이라고 한다. 포물선은 항상 한 직선에 대해 대칭이다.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형태로 그림, 그 일반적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그려도 되는 게 아니라 수학에서는 한 직선에 꼭 대칭인 곡선을 우리가 포물선이라고 하고, 그때 그 대칭인 선을 우리가 축이라고 한다. 포물선과 축의 교점을, 이 포물선하고 축의 교점을 우리가 꼭꼭지점이라고 한다. 알겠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순서상을 그려서 하는데, 정수값뿐만 아니라 요 사이사이 값을 더 세분화해서 찍어주면 아까와 같은 그래프가 나온다. 뭐 그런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는 a에 따라서 바뀌겠지. 일단 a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 아래로 볼록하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하겠지. 그리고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절대값 a가 클수록 어떻게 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y는 x제곱의 그래프랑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랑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그래프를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 어, 폭이 어떻게 달라질까? 그것도 사실은 외우면 안 돼. 한 번만 그려보면 되게 쉬운 거잖아, 그지? 어, 영일 때 영 똑같아. 영, 영 지나지. 근데 맨 위에 거 일 번은 일일 때 일이지. 이일 때 사지. 응? 첫 번째 거. 근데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겠지. 반대편은 대칭이라 했으니까. y는 이엑스제곱은 일일 때 얼마야? 이고, 이일 때 팔. 그럼 팔은 이거에 두 배가 오니까 이쯤 가겠지. 벌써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x제곱의 그래프는 일일 때 이분의 일이고, 이일 때, 아, 일일 때 이분의 일이고, 이일 때 일이고. 그럼 벌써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그러면 절대값에 따라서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고 작을수록 폭이 넓어지는 거지. 마이너스일 때도 마찬가지다. 이거 절대값이라고 자꾸 얘기한 거는. 그건 실제 그려보면 그렇게 그릴 수 있다는 거야. 거꾸로 뒤집히는 것만 달라지고. 그게 요거 설명을 다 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건 요거. 그러면 y는 이엑스제곱하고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랑 그래프는 어떠, 어떻게 돼? 폭은 똑같고 위아래만 달라지지. 그래서 그게 엑스축 대칭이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질 테니까. 얘랑 얘는 엑스축 대칭이다. 그 소리죠. 엑스축을 접었을 때 똑같다. 그 소리. 알았죠? 절대값이 같으면 엑스축 대칭이겠지. 그래서. 근데 이것도 평행이동 안 한 상태에서 기본형 그래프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차 함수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것을 모두 찾지요. 아래로 볼록하다는 거는 a가 영보다 크다는 거. 기역, 기역, 리을, 비읍 찾을 수 있고, x축의 대칭인 것끼리 짝지라 그러면 얘네들이 그것밖에 없지. 미음하고 비읍. 그지? 그리고 폭이 가장 좁은 것은 절대값이 가장 큰 거니까 디귿이겠지. 오케이. 그럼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이 발전 문제를 풀면 아래 그림과 같이 x축의 평행한 직선이 y는 이분의 일 x제곱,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와 만나는 네 점을 피큐알에스라고 할 때 피큐, 큐알, 알에스일 때 a 값을 구하시오. 일단 우리가 지금 요 a 값도 모르고, 그지? 어떤 점을 지나는지도 모르지만 요 이분의 일 x점 그래프를 지나는 걸 알기 때문에 요때 값을 a라고 놓으면, 아, a는 있으니까 어, 다른 걸로 뭐로 놔야 되냐. 또 피큐알에스는 대문자니까 뭐 small p라고 해보자. 여기 s를 지나니까 s라고 해보자 그냥. 이해되지? 응. 문자는 뭐 구분만 되면 되니까. s라고 하면 요 점의 좌표가 어떻게 돼? s, 이분의 일 s제곱이지. 요 그래프 지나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요 y는 에이엑스제곱은 y축이 값이 똑같을 때 x값이지. 그러면 여기다가 요걸 집어넣을 때 이분의 일 s제곱이 에이엑스제곱 해서 a가 들어간 식으로 x제곱을 만들 수 있지.
A분의 X제곱 이런 식으로. 그지? 그리고 루트, 루트 씌우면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나올 텐데 이 두 좌표를 알, 알게 된 거지, 지금 우리가. 그때 특징이 뭐야, 지금? 요 피큐, 큐알, 알에스가 같으니까 요거랑 아까 두 점 사이 거리 구할 줄 알잖아, 그지? 빼서 등치시켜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어. 사실 이건 그 아이디어가 있냐 없냐를 물어보는 문제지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알겠죠? 그렇게 마무리 해보고. 오른쪽 다음 그림과 같이 두 점 A, C는 이차함수 Y는 X제곱의 점이고 점 D는 이차함수 사엑스제곱 그래프의 점이다. 선분 디씨는 X축과 평행하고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지. 정사각형이라는 게 없으면 문제 못 풀겠지. 평행한 상태에서 여기 들어가는 점들 찾은 다음에 요거 그래프에 또 요 Y값 놓고 보면 A값 찾을 수 있잖아. 그럼 에이디랑 비씨가 같겠지. 그렇게 풀면 돼. 오케이? 응. 사실은 그냥 그런 부분에 기하가 조금 들어가는 거야, 계속. 보이지 않게. 근데 일단 지금 할 수 있는 건 하고 더 구체적인 건 할 거야. 일 등급 가기 위해서는 그 부분도 필요하거든. 알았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돼, 이렇게. 어? 그리고 문제 풀면 되고. 알겠죠?